충북 지역에 한파가 이어지면서 한랭 질환자가 발생하고 계량기가 얼어 터지는 등 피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충북에서는 10일 기준 한랭질환자 4명이 발생했으며 도로 결빙 등으로 일부 관광지와 도로가 통제됐습니다. 보도에 유다정 기자입니다.
봄에 들어선다는 입춘에 시작된 한파가 계속되면서 충북 지역에도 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청주기상지청에 따르면 충북 중북부 지역의 지난 3일부터 10일까지 지역별 일 최저기온은 충주가 영하 22.1도, 제천 영하 21.6도, 괴산 영하 21.3도, 음성 영하 20도, 진천 영하 19도, 단양 영하 18.1도, 증평 영하 17.1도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기간 도내에서는 43건의 계량기 동파 사고가 발생했으며 제천의 한 중학교에서는 수도관이 동파돼 관로를 교체하기도 했습니다. 또 동상 2명과 저체온증 2명 등 한랭질환자도 4명 발생했습니다. 지난 4일 제천에서는 밤새 거리를 배회하던 80대 치매 노인이 동상을 입은 채 119에 구조됐고 5일 한 주택에서는 70대가 저체온증 증세를 보이면서 병원에 이송됐습니다. 이 외에도 겨울철 대책 기간 중 모두 19명의 한랭질환자가 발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한파 영향으로 충북 중북부 지역 일부 관광지와 도로가 한때 통제되기도 했는데 진천 미르 309 출렁다리와 단양군 만천하 스카이워크, 온달 관광지는 10일 현재 기준 통제를 해제했습니다. 충북도는 비상근무체계를 단계적으로 강화하며 한파에 대응해 나갈 계획입니다. CCS 뉴스 유다정입니다.